용수사 설경입니다. 저 멀리 하얗게 보이는 곳이 소백산 천문대, 비로봉, 중령재 이렇게 멀리서 보입니다. 금년 들어서 최고로 눈이 많이 온 것 같습니다. 근데 눈이 물을 머금고 있어서 치기가 참 힘드네요. 그러나 설경은 참 아름답습니다. 저 아래 보이는 지붕이 보이는 곳은 용혈 1리 신엘마을입니다.
평소에는 이장님께서 이 시간이면 눈을 쳐주고 하셨는데 오늘은 의에 소식도 없으시고 눈이 이래 많이 쌓여 있으니까 이 사중에 트럭은 전부 내가 쳐야 되니까 힘이 엄청 드네요. 아, 너무 많이 왔어요, 눈이. 어째 이렇게 그냥 있으면 바람으로 불면 날리는데 이거 눈을 물을 머금고 있어서 이게 뭐 나가지도 안 하고 찐덕거려서 지쳐서 못 치고 쉬어서 쉬는 시간에 이렇게 한컷 해봅니다. 용수사 참 아름답습니다. 구경 오세요.